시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백성을 이끄시고 또 인도하셨던 그 사람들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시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거나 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을 누린 사람만이 사실은 이 찬양을 부를 수가 있는 거죠. 아무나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는, 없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노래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시편의 마지막 끝이 뭐냐면 바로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시편이에요. 시작이 할렐루야로 시작하고요, 마지막이 할렐루야로 끝나요. 이 백삼십오 편뿐만 아니라 마지막 백오십 편의 그 마지막의 시편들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시편이에요. 그러면 이 할렐루야는 뭐냐? 하나님을, 이게 엘이라는 게 할레와 엘이라는 말이 만나서 이 할렐루야가 된 거거든요. 근데 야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의 마지막 끝이 뭐냐? 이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마지막 신앙의 고백이 뭐냐면 바로 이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을 노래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 이름을 부르는 것이 우리 찬양의 시작과 끝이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음, 뭐 믿음, 소망, 사랑 이거지만 그 믿음의 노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소망의 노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사랑의 노래가 있어야 되는데 이 할렐루야라는 이 말 속에는 정확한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 누구냐? 할, 할렐루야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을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어떤 대상을, 뭔가 어떤 존재를, 보이는 존재를 찬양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노래하는 자가 누구냐? 오늘 백삼십오 편에 있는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종들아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종이라고 하는 개념은 바로 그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사람만이 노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주인이고 또 자기 인생에서 이, 이 그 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했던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노래하지 않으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여호와의 종들아 이렇게 돼 있어요. 동시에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야곱 곧 이스라엘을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이스라엘은 뭐냐? 이것도 엘이잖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바로 여호와를 믿는 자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말이 여호와를 이겼다 또는 여호와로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과 약속을 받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 약속을 받은 자. 그러니까 이 종이지만 또 주인과 종의 관계지만 또 대등한 이 약속을 받은 자라는 뜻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을 찬양하냐면 하나님에게 말씀을 받은 자, 약속을 받은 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라다. 그러니까 모든 종들이 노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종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깨닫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안에서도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가 누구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던, 하나님과 대등한 언약의 약속을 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또 누가 노래 부르는 거냐? 세 번째는요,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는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로 부르셨지만 동시에 뭐냐면 하나님이 왕이시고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 종의 개념에서 하나 더 나간 거예요. 이게 공동체적인 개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과 주인과 종의 개념보다 더 큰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노래하는 것이 바로 이 시편 찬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종이 약속을 받은 자가, 선택받은 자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어떤 노래를 부르냐? 이 노래의 내용이에요. 그것이 오늘 삼 절부터 쭉 어, 이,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이 노래를 해요. 하나는, 첫 번째는 뭐냐면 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어, 하나님 존재 자체를 노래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으로서 계신 것 때문에, 그 이름 때문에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무엇을 주셨기 때문에 아니라 그냥 그분 그분이 우리한테 하나님이 되신 거죠. 근데 그분이라는 이 지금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는 이 말 속에는 뒤로 가면요, 십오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는 이유가 뭐냐? 그의 눈빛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어, 입을 보고 있는 거고요. 그가 말씀하시는 그, 그 입술을 우리가 보고 또 우리가 그의 귀를 듣고 서로 어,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은 그냥 존재 자체로 우리를, 우리가 노래할 수 있는 건데, 그 존재라는 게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어서 그냥 그분이 계시는구나 이런 뜻이 아니라 눈을 마주치고 서로 대화를 하고 있고 또, 어, 함께 그 마음을 서로, 어, 나누고 있을 수 있는 존재, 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 번째는요, 그 존재의 그뿐만 아니라 육 절에요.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그분은 그렇게 우리가 우리랑 존재로서 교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무던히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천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어, 바다, 세상의 모든 어, 이 풍파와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 바다 같은 세상 속에서, 그리고 모든 깊은 데서, 이 모든 깊은 데서라는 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만 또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만, 아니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바닷속에 같은 인생 속에서도, 아니 내가 알지 못하는 저 깊은 곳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 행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뭐예요? 애굽의 탈출이고요. 또 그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치르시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셨고, 또 그 가나안 땅에서 그 모든 민족들을 물리치셔서 하나님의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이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역사의 기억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오늘 우리가 어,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에게 애굽과 같은 인생이 있을 때 우리가 그렇게 어디서 그렇게 나왔는지, 또 광야에 같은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뱀과 전갈이 판을 치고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이 없는 곳에서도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역 속에서 우리를 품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향하신 것에 대해서 노래하라, 찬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막연, 막연하게 우리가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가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구석구석, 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 가운데서도, 또 모든 관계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노래하는 것이 우리의 이 노래의 목적 또는 노래의 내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들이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리고 이십일 절 예루살렘에 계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지금 이, 이 아론과 그리고 레위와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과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 계시는, 그리고 시온에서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남녀노소죠. 하나님의 종에 속한 사람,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에 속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신분에 상관없이 누구나 그 왕에서부터 제사장에서부터 또 모든 일반의 백성까지, 그리고 어른이든 남자든 여자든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있는 너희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성전 뜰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들은 어, 우리가 이 뭐 내가 얼마큼 또는 내가 무엇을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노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 백삼십오 편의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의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존재로 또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이 시간 내가 말할 수 있는 최고의 말, 최고의 표현으로 우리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사랑을 또 기대하시고 소망하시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입이 있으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눈을 마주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이 시간 주님 앞에 그의 이름을 여호와를 찬송하시고 그의 선하심과 그의 아름다움이 있음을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노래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이 얼마나 기쁨인지 우리가 즐거운지를 하나님 정말로 깨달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노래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들의 심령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